강병휘 인디고 레이싱팀이 TCR 코리아 챔피언십 종합 선두로 나섰다.
I'll give you everything, all that and more you'll see. Just stay right here with me.
강병휘는 삼십일 강원도 인제서킷 한 바퀴 삼
Love is not fiction, but this time the story's about a king and a queen will pretend to be with paper crowns.
구백팔 킬로미터에서 열린 이천십팔 TCR 코리아 투어링카 시리즈 삼에서 사 라운드에서 시즌 이 승째를 거두며 드라이버 포인트 팔십삼 점으로 종합 일 위에 나섰다. 강병휘는 현대차의 고성능 N브랜드 i30 N을 몰고 나서 앤드류김 이레인 모터스포트, 폭스바겐 골프 GTI, 조훈현 인디고 레이싱, 현대 i30 N, 정남수 폭스바겐 골프 GTI, 노동기 이레인 모터스포트, 현대 i30 N 선수를 제치고 삼 라운드 우승을 차지했다. 오후에 열린 사 라운드에서는 삼 위를 거뒀다. 강병휘에 이어 두 경기 연속 이 위를 차지한 앤드류김은 이 점 뒤진 팔십일 점으로 종합 이 위를 유지했다. TCR 코리아 최종전은 오는 십일월 삼일에서 사일 영암에서 펼쳐진다. 강병휘는 네 번째 그리드에서 출발했지만 앤드류김이 플라잉 스타트로 페널티를 받으며 서킷에서 잠시 사라진 틈을 타 레이스 후반부인 열여섯 바퀴째 선두로 올라서는 매서운 추월쇼로 우승 트로피를 거머쥐었다. 페널티 수행 이후 다시 서킷에 나선 앤드류김은 무서운 속도로 다시 이 위까지 오르며 경기를 마쳤고 이어 정남수 삼십이 분 공칠 초 칠백오십칠과 노동기 삼십이 분 사십사 초 칠백삼 순으로 경기가 마무리됐다. 이어진 사 라운드에선 브랜뉴 레이싱팀의 정남수 폭스바겐 골프 지티아이 티씨알이 데뷔 두 번째 경기에서 폴투 피니시를 거두며 새로운 강자로 부상했다. 정남수는 스타트에서 조훈현에게 선두를 내줬지만 여섯 바퀴째 조훈현이 아웃으로 빠진 사이 인코너를 파고들며 다시 선두로 복귀하며 우승을 결정지었다. 영암에서는 벨로스터 N컵이 정식으로 런칭할 예정이다. 지피코리아 김계훈 기자 지피케이오알이에이 앳 지피케이오알이에이.
컴 사진 TCR 코리아.